자, 오늘은 드론으로 농약 주는 모습을 한번
요거 하나 있지.
보여드리겠습니다.
저 전봇대에서 간 거. 전봇대 간 거. 그거 챙기라고.
자, 이번에 저 동네 아우가 드론을 새로 구입을 했답니다. 이게 지금 그 드론인데 거기다가 농약을 넣고 야, 보기만 해도 폼난다. 간지난다, 간지나. <laughs> 저 근처에 가면 안 되겠네. 와우! 야, 이거 이쪽으로 오면 겁난다. <laughs> 아래쪽으로 불어대는 바람이 만만치 않네. 오, 멋지다. <laughs> 자, 지금 이 논에 제초제를 살포하고 있는 중입니다.
뭐야, 다 끝난 거요? 야, 이게 지금 몇 마지기야, 연원이? 뭐 순식간이네, 그냥. 아니, 배터리 하나 넣으면은 뭐 1시간 쓰고 이러는 거 아니야? 8분밖에 못 써? 아이고, 그렇구나. 그래서 열 몇 개씩 필요하구나, 그게.
갖고 올게.
아. 배터리 한 개를 장착하면 8분 정도 사용할 수 있다네요. 그래서 그 배터리를 열 몇 개씩 구입을 했네. 이 드론이 가격이 1,600만 원이라네요. 본체만 1,600만 원. 그리고 배터리가 한번 장착하면 8분을 쓰는데 보통 열 몇 개씩 구입을 해야 된다네요. 근데 그게 또 하나당 거의 돈 100만 원 하는 모양입니다. 뭐 충전기도 비싸고 그래서 한 3천만 원 이상 들어간다는 것 같네요.
뭐가? 내가 배터리 가다가 나갔다. 아,
이제 이것도
원래 이렇게 생긴 걸 어떡하냐고, 그럼.
기술이 좋아지면 하나 끼면은 하루 종일 쓸 수 있는 거 나올 거야.
그러니까 그게 나와야 되는데.
좀 기다려봐, 나올 거요.
그런 게 나와야 되는데.
<laughs>
아까 배터리 확인 안 해가지고.
야, 그 배터리가 없는데 만약에 계속 날아가다니다가 추락하겠네, 잘못하면.
그냥 떨어져.
<laughs>
그냥 추락이.
야, 그거 조심해야 되겠다.
움직이지 마! 나 큰일 나!
<laughs> 아, 이거 진짜 위험하다. 이거 안전사고도 날만한데?
아니라고 나한테 잘못
어이, 참. 자, 또 농약을 또 넣고 있습니다. 또 그 뭐야? 여름에 시원하게 먹는 거 뭐지?
미숫가루.
미숫가루물 같아. <laughs> 아, 좀 이따 해, 저기 형님 저기 저 가까이.
이게
아유. 자, 또 시동을 겁니다. 그냥 바로구만, 바로. 와우. <laughs> 이게 바람이 엄청 세네, 밑으로 내려오는 게.
아니, 배터리 좀 챙겨주세요.
가져가, 저거? 들고 가? 배터리 들고.
아, 장애물 있어서 안 가.
어, 그래?
정서 있으면 안 가요.
아, 그것도 센서가 있는 모양이구나. 자, 이 배터리가 저 드론에 장착되는 배터리네요. 아주 묵직합니다. 크기가 그 오토바이 배터리만 하네. 아이고, 아주 신통한 녀석입니다. <laughs> 참 편리한 세상이네요. 그렇지. 자, 이렇게 작업이 끝나고 나면 집에 가져와서 깨끗하게 세척을 합니다. 세척을 안 해 놓으면 뭐 노즐 부분이나 이런 데가 다 막혀서 다음에 어렵다네요. 그래서 맹물을 넣고 그냥 한번 돌리는 거야, 그럼? 아, 그렇게 세척을 하는구나.